왕의 이 신상 앞에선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친구가 물러설 기색이 없었어요. 그래서 왕이 아닌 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살려줄 것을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목숨을 걸겠다고 당당히 공개적으로 선포했습니다. 왕의 분노가 이제 폭발했죠. 19절 말씀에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해서 이 얼굴빛을 바꿨다. 절대 권력자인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세 친구들을 바라보는 그 낯빛이 싸늘하게 바뀐 것이에요. 이 시점까지 아마도 이들을 살리고 싶은 마음이 그래도 이 왕의 마음 한구석에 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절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죽이겠다는 마음의 준비가 되었다는 뜻으로 얼굴빛이 바뀌어버렸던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관계는 이토록 비정합니다. 분노한 왕이 안 그래도 뜨거운 풀무불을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하라고. 무슨 이야기예요? 아주 흔적도 없이 다 모조리 다 태워버리라는 것이죠. 20절, 21절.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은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졌더라. 자, 믿음의 세 친구들은 입던 옷 그대로 결박된 채 풀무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결박되어서 눈 깜짝할 순간에 왕의 진노의 눈길을 받으면서 뜨거운 불 속에 던져질 때에 여러분, 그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들의 심정. 왕이 세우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황금 신상의 낙상식 소문, 낙상식에 그 참석하는 그 소문 이미 들었을 터이고, 자신들을 비롯한 이 전국 각지의 고위 관리들이 낙성식에 불려갔으니 분명히 그것에 절할 것을 요구했을 것이라, 요구받았을 것이야. 그럴 경우에 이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타협할 수 없기에 왕과 정면으로 부딪힐지도 모른다는 각오를 그들은 이미 하고 왔을 것입니다.
그 두라 평지에 오랜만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각 지방의 고위 관직자로 일하고 있던 그들이 오랜만에 만났어. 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끄럽지 않게 그렇게 행동하게 해달라고 함께 손을 잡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 있지만 실제 여러분 상황이 닥쳤을 때 이 믿음을 지킨다는 행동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 입장이라면, 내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입장이라면 여러분 어땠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믿음으로 행동했어요. 믿음으로. 믿음과 삶이 일치했어요. 사실은 뭐예요? 평상시에 그들이 바벨론의 고위 관직 생활에 있었지만 그 관직 생활을 하면서도 그들이 평상시에 성실히 믿음 생활을 해왔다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상시에 수없이 갈고 닦은 믿음이 없이는 위기의 순간에 고난이 다가올 때에 그것을 침착하고 담대하게 그 앞에 반응할 수 없을 겁니다. 평상시에 여러분 믿음의 훈련이 되어야 합니다. 평상시에 군인이 평상시에 훈련이 되어야지 이 뭡니까, 전쟁이 났을 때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것처럼, 응? 평상시에 여러분 믿음의 칼을 가셔야 돼. 믿음의 칼을. 응? 믿음의 칼을 잘, 우리 여기 앉아 교회 있으면 한 번씩 여기 칼 갈아 왔어요, 칼 갈아 왔어요. 이제 한 번씩 옵니다. 아파트 앞에 칼 갈으시는 분 하나에 5,000원씩. <laughs> 이렇게 갈면 칼이 아주 쫙 이렇게 새 것처럼 바뀌어요. 평상시 여러분 그렇게 믿음도 마찬가지로 평상시에 칼을 갈고 있어야 돼요. 평상시에 말씀과 기도로 다 훈련이 되어야지 어려움이 다가올 때에, 고난이 다가올 때, 또 위기의 순간에 이렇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담대하게 반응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소망하기는 여러분의 일상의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고 여러분 일상 속에서 말씀으로 기도로 훈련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은 고난의 때보다 성공했을 때 신앙을 지키기가 더 어렵습니다. 고난이 오면은 그래도 이렇게 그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그죠? 하나님 앞에 막 매달리고 부르짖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찾잖아요. 근데 다 높은 곳에 오르면 이 교만해지면 사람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성공했을 때 그때가 더 어려운 거예요. 믿음을 지킨다는 것이. 세상에 부귀 영화가 여러분 지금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지금 한 50억 있어. <laughs> 어? 또 작나? 한 100억 있어. <laughs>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솔직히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이 고난의 때보다 잘 되었을 때가 더 어렵습니다. 잘 되었을 때, 배부를 때 하나님 찾는 게 더 어려워요. 이들은 오랫동안 최고 관직에 있으면서도 날마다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 그렇다는 것이 틀림없었고, 뭐 이들이라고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왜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모든 여러분 믿음의 조상들이 다 100% 용기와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행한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속에서 일어나오는, 우리 아까 찬양했듯이 정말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 그 일어나는 두려움과 싸우면서 그렇게 전진해 나가는 거죠. 100% 확신이 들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50%라도 확신이 있으면 그것을 붙들고 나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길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들이 세상의 성공이 얼마나 이들은 허무한 것인가를 깨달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들은 누구보다 탁월했고 성실히 일했기 때문에 오랜 세월 동안 그 고위 관직에서 모든 특권을 누리면서 또 왕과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왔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여러분 무너져 버렸습니다. 아까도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세상은 언제나 우리에게 얼굴빛을 순식간에 바꿀 수 있는 게 세상입니다. 우리를 버릴 수도 있고 우리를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세상의 것이 허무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허무주의로 살아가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세상과 세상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응? 세상은 우리를 한순간에 버릴 수 있고 한순간에 얼굴빛을 바꿀 수 있고 떠날 수 있고 버릴 수 있고 무너질 수 있단 말입니다. 그게 세상 권력이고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곁에서 우리 함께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는 그분을 잊어버릴 때도 있고 나는 그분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냥 내 마음도 살 때도 있는데, 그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붙들고 계시고 붙잡고 계시고 그 잡은 손을 놓지 않고 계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내가 널 사랑한다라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고백하시는 여러분 그 하나님, 할렐루야. 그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를 지키시는 분이시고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는 거예요. 이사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사야 선지자에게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이렇게 읽을 때마다 이 말씀에 곡이 붙여진 노래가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 5집에 보면 5집 첫 번째 노래. <laughs> 그래서 저는 여름만 되면 그 옛날 어렸을 때 10대 시절에 이제 집이 좀 이렇게 시골이니까 이렇게 뭡니까, 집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한 2시간마다 하는 데밖에 없었어요. 이제 청주에서도 이제 외곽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비포장도로죠. 비포장도로. 예, 그러면 뭐 차를 기다리는 시간이 안 맞으면 이제 걸어서 가는 거죠. 걸어서 집에까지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찬양을 들으면서 이제 찬양을, 그때의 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네. 무더운 여름날 찬양을 이어폰을 끼고 언덕을 오르면서 들었던, 그 산길을 오르면서 들었던 노래가 바로 이 말씀이 곡에 붙여진 노래입니다. 뭔 얘기하다 그러지? 하나님께서 <laughs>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이사야 선지자에게 고백했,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이고 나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응? 22절 23절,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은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떨어졌더라.
자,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살 수 있는 확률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불 가운데 떨어진 그들은 죽음을 각오한 그 신앙에서 죽음보다 강한 신앙으로 점프하게 되었습니다. 자, 24절. 그때에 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자, 왕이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은 그 왕의 이 심장 강심장입니다. 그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라는 것은 그 수많은 전쟁을 경험한 사람, 군인입니다. 웬만한 것에는 놀라지 않죠. 웬만한 것은 놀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스라치게 근데 놀라서 일어났어. 그래서 어지간한 일에 눈도 깜짝 안 하는 그 왕이 벌떡 일어나서 이 믿을 수 없는 상황이 전개되는 것을 보았어요. 첫째, 불 속에 떨어지는 즉시 녹아 버렸어야 할 그 세 사람이 멀쩡히 살아있는 뜨거운 불 속을 살아다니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그들의 결박이 풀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사람이 불 속에 있었어요. 세 사람을 던졌는데 네 사람이 불 속에 있었죠. 그리고 그 네 번째 사람의 모양은, 네 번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하의 잔혹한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을 압도할 만큼 크고 영광스러운 그 위엄이 그분에게서, 하나님에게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분에게서, 신들의 아들과 같다. 성자 예수님에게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예수님이시죠. 이사야 43장 2절 말씀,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여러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 하나님의 삼위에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리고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죠. 태초부터 하나님은 함께 하셨죠. 천지 창조부터 시작해서 태초부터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고 성자 예수님께서도 함께 하셨고, 그래서 이 주님께서 이 풀무불 가운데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주님은 고난의 풀무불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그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고난의 풀무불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고난의 불길이 여러분의 삶을 불태우려고 다가오고 있습니까? 또 어떠한 고통이 여러분 짓누르고 있으십니까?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단코 고난과 결박과 환난이 우리를 죽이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신다는 사실. 할렐루야. 그렇게 조금 전까지 불같이 분이 가득하여 화를 냈던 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 사람을 불 속으로 던지라고 명령했던 그 놀라운 기적 앞에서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26절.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그 가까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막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왕이 불 가운데 가까이 가더니 세 사람 불렀어요. 방금 전까지 폭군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 세 사람과 함께 계신 예수님을 높여 부른 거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 눈으로 직접 보고서야 이 느부갓네살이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 세 사람은 자신의 신하가 아니라 예수님의 신하라는 것과 예수님은 세상의 왕과는 비교도 안 될 크고 강한 세상을 압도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그가 눈으로 목도하게 된 것이죠. 할렐루야. 왕은 이 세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서 불 속에서 나오라고요. 영어 성경에서는 소리쳐 불렀다, 소리쳐, shout, 소리쳐 불렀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희의 하나님께 졌다 라고 소리 지르며 항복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27절 자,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세 사람이 불 밖으로 나왔는데 상한 곳이 하나도 없이 멀쩡했다는 거예요. 불에 그을린 흔적도 없었다는 것이죠. 자, 이것을 왕과 모든 관료들이, 모사들이 다 목격했습니다. 자, 절대 권력자 느부갓네살 왕도 세 사람을 참소하던 그 모사들, 신하들도 또 이를 지켜보던 모든 바벨론 왕궁의 대신들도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할 압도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의 눈으로 함께 보고 있었던 거예요. 통쾌한 반전. 드라마가 아니라 실제, 할렐루야, 실제 엄청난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세 사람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세상을 압도하는 영광을 보았습니다. 할렐루야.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 모든 것을 잃을 각오를 하고 믿음으로 하나님만 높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압도하는 영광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평상시에 그렇게 갈고 닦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 믿음을 발휘하십시오. 그때 세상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모든 여러분과 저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다른 사실을 우리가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을 압도하는 그 영광을 여러분 각자 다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한 번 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말라.